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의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같이 하느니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아, 사랑의 통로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십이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사랑의 품성 훈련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실천사항으로 훈련을 했는데, 아, 마지막 삼십일 일까지 실천사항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아, 원래 우리는, 아, 통로이죠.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부르실 때에 너는 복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시고 그 복이 아브라함의 가정에, 그리고 네 자녀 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듯 그 자녀손이 또 복의 통로가 되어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 보내는 것, 어, 이스라엘이 그 복의 통로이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라라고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그 일을 잘 감당하지를 못했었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또 우리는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 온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 보내시기를 원한다. 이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훈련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정에 먼저 흘려보내시고 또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이겠죠.
어, 결혼 예비학교를 할 때마다 늘 이야기하는 것이 어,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면 중간에 포기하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면 온전히 사랑할 수 있다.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면서 어, 예를 들어 얘기하는 것이 번지점프입니다. 번지점프라는 것이 굉장히 높은 곳에서 그냥 내려만 봐도 아찔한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 아마 그 높은 곳에서 어, 누가 밀어뜨린다라고 한다면 아마 절대 그 앞에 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번지점프는 돈을 주고 뛰어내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안 죽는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안전장치를 위해서 어, 그러니까 번지점프 회사에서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안전장치를 구비를 해 놨지 않습니까? 그러니 안전장치를 줄을 매고 어, 번지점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안 죽는다는, 그리고 스릴을 즐길 수 있다라는 어, 그 믿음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주고 번지점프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가 사랑한다, 내가 사랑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 어, 손해본다라는 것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고가야 되겠죠. 그러면 결코 끝까지 사랑할 수가 없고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먼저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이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 완전한 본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은 또한 완전한 인간이시죠. 우리와 똑같이 연약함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아, 온전하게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으셨던 것, 십자가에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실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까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수 있었던 것, 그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던 자들도 변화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셨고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하여 온전하게 우리에게 흘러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면, 내 것을 쓴다라고 한다면, 내 힘으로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면 끝도 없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에 타지 아니하는 떨기나무의 모습으로 그를 만나 주신 것이죠. 나무에 불이 붙으면 곧 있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탈 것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계속해서 꺼지지 않고 타오를 수 있었고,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기이한 광경을 보리라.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나무가 어떻게 꺼지지 아니하고 저렇게 계속 탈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그것이 그곳이 거룩한 곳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계속해서 불이 타오를 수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사랑할 만한 사람들만 사랑합니다. 그리고 원수 같은 미운 짓을 하면 미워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 우리가 지난 삼 일 동안 실천사항으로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면 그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과 같이 온전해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먼저 풍성하게 누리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온전한 사랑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뭔가 내가 원수에게 떡 하나 준다 할지라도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 나를 통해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것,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실천사항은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꼭 이것을 훈련하셔서 비록 이제 십이월 달은 삼 일 뒤면 끝나게 되어지지만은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칠 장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사백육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낮은 자를 높여주심이요 부요한 주께서 가난해지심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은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십자가 지시고 속죄의 양됨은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삼 절 십자가 지시고 십자가 지시고 속죄의 양됨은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멘.